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임인년 하반기 돼지띠 운세를 좀 보겠습니다.
음, 우리 돼지띠 분들 임인년, 돼지띠 여성분들 작년까지 되게 힘들고 올해 저기 상반기까지 고전을 면치 못한다 이렇게 나와요. 어, 돼지띠 분들은 내가 새롭게 뭔가를 씨앗을 뿌리던가 어, 땅을 매든가 이런 형국이다 이렇게 봐야 돼서 돼지띠 분들은 하반기부터는 싹이 올라오는 형국인 거야. 새롭게 시작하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돼지띠들은 혹시 미혼인 분들 배우자 만날 확률이 높다. 배우자가 들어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기혼인 분들, 기혼인 분들은 이제 내가 다시 나를 되돌아보고 갈무리를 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형국이다 이렇게 봐야 되지. 그래서 여성분들, 돼지띠 분들은 올해부터는 굉장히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남성분들, 돼지띠 분들이 있어. 남성분들, 돼지띠 분들도 역시나 이거는 중간 정도 해야 된다고 봐야 되겠지. 중. 중이 뭐냐면 나쁜 분 반, 좋은 분 반. 음, 좋은 분들은 내가 새롭게 그 마음을 가다듬고 안정적인 걸 선택한다고. 자, 근데 나쁜 분들은 내가 새롭게 나를 가다듬고 저기 안정적이지 못하고 단번에 보려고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단번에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망할 수 있는 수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남자 여성분들이 남자분하고 여성분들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지만, 돼지띠들은 일단 이제 내가 갖고 있던 씨앗을 새롭게 뿌린다. 이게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이다. 임인년 한 해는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다. 대복이 들 수도 있게끔 씨앗을 잘 뿌렸으면 좋겠네요. 음, 그렇게 가는 해운년이에요. 저기 돼지띠 분들 중에 오십이 세에 나는 신해생 분들 있을 거예요. 오십이 세에 나는 신해생 분들. 이분들 몇 년 동안 진짜 죽어라 죽어라 고생을 되게 많이 했을 거거든. 근데 올해는 어떤 거냐면 금전도 좋아지고 내가 새로운 살 길도 열리고 여러 방면에 움직이는 수야. 특히 제일 좋아지는 건 그 금전수로. 지금 오십이 세라 그러면 말년 다가오는 중요한 시기잖아요. 시점이. 그래서 말년이 다가오기 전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새롭게 금전의 형성이 만들어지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작년에 뭔가를 새롭게 시작했다는 분들은 올해 벌써 금전이 움직일 거예요.
흐름이, 금전의 흐름이 굉장히 좋아진다고 봐야 된다고. 오십이 세면 작년에 신축년에 움직였던 분들. 자, 근데 작년에 움직이지 않았던 분들은 상반기는 힘들고 하반기에 움직여서 그래도 내년부터 역시나 금전수로 좋아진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자, 이제 그리고 나쁜, 나쁜, 나쁜 돼지띠가 뭐냐면 기해생 돼지, 돼지띠 육십사 세에 나는 이분들은 왜 나쁘냐면 직업적 이동 변동이나 이런 것들이야. 지금 육십사 세면 딱 정년 퇴직하고 놀 때죠. 근데 그 직업적인 변동을 잘못할 수 있다. 내가 눈에 뭐가 씌인 것처럼 헛다리를 짚을 수가 있어. 선택을 올바르게 하지 않고 선택을 나쁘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심사숙고하지 않으면 낭패수, 실패수가 있다. 가장 중요하다고 봐야 돼요, 기해생 돼지띠 분들을. 왜냐면 이제 정년에 들어가서 나이는 들어가고 마땅히 직업을 찾기가 어려워. 그럼 대체로 장사나 자기 사업을 생각할 거야. 근데 장사나 사업을 생각했을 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오답을 빼는 거야. 정답을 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실패수를 겪을 수 있고 말년에 진짜 큰 낭패수를 볼 수 있다. 이래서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 해운년인 거죠, 임인년에는. 그렇게 조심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